계속 누나 옆에서 자. 제가 왔는데요. <laughs> 나무집이 됐네. 여기에 문을 여러 개 설치해두면 되지 않을까? 자, 어, 음악도. 걔가 아직 지 여기가 마을이라고 인식이 안 돼서 그런 것 같아.
왔어?
응. 마을이라고 인식이 안 됐어.
목소리 안 들려.
소리가 안 들린다고?
여보세요.
미안. <laughs> 끄고 있었네.
어, 아니, 아니야.
지금 제가 마을이라고 인식이 안 돼서 그래.
어, 어, 어. 어? 왜? 나 새로 만들어놨는데. 이거 봐.
어디?
잘 만들었지?
저, 저, 어, 진짜 잘 만들었어. 근데 이게 문을, 문, 문을 기점으로 해서 이게 연결이 되는 거야.
나라, 어, 뭐가?
연결이 되는데 지금 옆쪽에는 문이 없잖아.
어,
여기는 없잖아. 그래서 그래.
어.
여기는 없고 저기만 있어.
왜? 삼각형을 만들어야 돼?
응. 그러니까 삼각형이나 동그라미식으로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
아, 그러면 여기에도 딱 집을 만들면 되겠네.
어, 여기 뒤에 있지, 여기. 이 뒤에 밭이나 이 옆에 밭을 만들자.
어, 어, 어. 응. 아, 그러면 봐봐, 봐봐, 봐봐.
응, 응, 응.
여기에는 집을 만들고,
응.
여기에는 밭을 만들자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에 밭을 만들자고?
응. 여기 밭을 만들고, 여기 바로 옆에 또 집 만들고, 여기도 집, 여기도 집 하나 만들고.
알아. 어, 어. 내가, 내가 그럼 밭 만들.
오케이. 나 밭집 만들고 있을게.
응? 잘 만들었지?
어, 엄청 잘 만들었어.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왜?
내가 초고효율 집을 보여줄게.
뭔데?
따단, 따단, 따단.
개웃겨. <laughs> 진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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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의
여기 조금만 더 넓게 해가지고 그걸 만들어 버릴까?
음,
문을 여기에 되게 많이 달아버리자.
기숙사?
응, 기숙사. 여기 있지, 여기.
응.
여기도 그걸 달아버리자. 그럼 되지 않을까?
미관상 여기다가 달자. 그럼 두 개 되잖아.
그렇긴 하네. 이거 그럼 문을, 이 유리창을 깨고 여기 달아버릴까?
어. 그리고 이렇게 어때?
유리창을 여기에? 맘, 맘대로 해. 나, 나는 상관없어.
아니, 아니야. 다섯 칸 이내에 들어가면 된다니까. 여기도 문을 달아버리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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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
나 아니면 여기. 어디 달지?
파이팅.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어? 뭐?
뭐야? 쟤 왜 여기 들어왔어?
뭐, 뭐? 뭐, 뭐, 뭐?
깜짝이야. 미친. 활 쏘는 애 있지?
왜?
활 쏘, 활 쏘는 애 있지?
어?
걔 우리 집에 들어왔었어.
어. 헐. 언제 들어갔대?
뭐야? 사과 못 먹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아까 보니까 그거를 읽어봤거든, 나도.
응, 응,
그, 한 곡물만 계속 먹이면 안 되고,
응, 여러 가지.
골고루 먹여야 되더라고.
응.
몰랐어.
아, 하나만 줬구나.
어,
쟤는 뛰어올라도 어차피 못 올라오겠지? 좋아, 만들어 볼까?
좋았어.
아, 도끼, 도끼가 필요해. <laughs> 응.
도끼? 만들어줄까? 도끼 있어?
내가 들어가서 만들게. 누나도 바쁘니까.
안 바쁜데 우리 시연님한텐 언제든 만들어줄 수 있다고.
스윗하기는.
<laughs>